제가 건강검진을 직접 받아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지금 하반기가 될수록 어, 올해 초에 건강을 생각해야지 하고 건강검진을 꼭 받아야겠다 생각하신 분들도, 아, 이제서야 안 받았는데 어떡하지? 아, 그냥 내년에 받으면 안 될까 하고 미루는 분들도 꽤 많은데, 건강검진 공단에서 고지서를 받으면 이거를 꼭 받아야 될까요? 아니면 좀 미뤄도 될까요? 이거의 중요성을 좀 여쭤보고 싶어서요.
그 이제 젊으신 분들은 보통 이제 지금 현재가 너무 건강하시기 때문에 굳이 뭐 건강에 대해서 내가 뭐 신경을 쓸 필요가 있나?
네. 네.
뭐 이러고 넘어가시는 경우들이 많고요.
음, 맞아. 네.
그래도 비교적 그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그 본인 건강에 대해서 잘 챙기시는 편이신데, 건강검진은 그렇습니다. 어, 현재 있는 상태들을 미리미리 알아서 조그만한 문제들이 있을 때 그것들에 대해서 바로 즉각적인 대응을 해서 큰 병으로 되는 것들을 막기 위한 게 가장 검진의 가장 큰 목적이고요.
음. 네.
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일반적인 건강검진은 간단한 혈액검사들이지만 그것들을 가지고서도 우리 몸에 있는 전반적인 상태들을 확인해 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검사입니다.
음.
그래서 그 미루시기보다는 어, 기회가 되실 때마다 해마다 어, 시간을 내셔서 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.
음.
고지서를 받으셨으면 최대한 빨리 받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
네.
그래서 특히나 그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많이들 이제 검진을 받으러 오시는데, 저희들도 한 분 한 분들 잘 해드리고 싶지만 그 연말이 돼서 너무 많이들 몰려오시면 저희도 그 환자분들한테 그 투자할 수 있는 시간들이 너무 줄어들거든요.
네. 음.
그러니까 잘 해드리고 싶어도 마음과는 다르게 빨리빨리 해드릴 수밖에 없어서.
네. 네. 그쵸. 길게 피드백도 드리고 싶어도.
그렇죠. 예, 예, 예. 상담도 좀 잘해드리고 싶고 한데 최대한 바쁘지 않을 때, 제 생각에는 시월을 넘기지 않고 어, 구월 중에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게 아무래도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이 있을 때 물어보시기도 좋고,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조금, 조금 더 더 상세하게 상담이나 진료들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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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질문이나. 네, 말씀대로 구, 시월에 받으시는 거를 연세거평의원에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
음,
아무래도 가족력이나 보균자인 분들은 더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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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게 어느 정도 몇 퍼센트의 영향력을 끼치는지 또 궁금해서 좀 추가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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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통상적으로는 저희가 그 유전적인 소인이나 가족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그 전, 전반적인 질병들에 대해서 물론 뭐 세부적으로 병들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겠지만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기여도가 있다고 봅니다.
음.
물론 환경적인 부분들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지만 삼십 퍼센트 정도의 기여도가 있기 때문에 그 가족력이라든지 아니면 과거에 아팠었다든지 여러 가지 이슈들로 좀 위험한 분들은 에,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많이 받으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.
음, 네. 건강검진을 받으면 건강검진 결과표가 나온다고 들었는데요.
음. 음.
저조차도 건강검진의 중요성은 알고 있지만 그 표를 받았을 때, 어, 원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는 게 앞으로의 예방을 위해서나 아니면 건강관리를 위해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원장님께서 그런 설명을 너무나 잘해주신다는 말씀을 익히 좀 평으로 들었는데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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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좀 원장님식으로 어, 어떻게 그동안 또 앞으로 환자들한테 좀 건강검진 후에 관리법을 좀 설명해 주시고 그, 그 부분에 대해서 코멘트를 주시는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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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혈액 검사들이 나온 결과들을 가지고 보통, 보통 설명을 드리게 되는데, 이제 그 결과들을 통해서 추가적인 검사들이 필요한 경우들도 생각보다 있고요. 어, 사실은 그런 부분들보다 훨씬 더 본질적으로 중요한 게 이런 결과들이 왜 나왔는지, 음, 무슨 과정들과 어떤 생활 습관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나왔는지가 너무 중요한데, 그런 생활 습관들이 그 위험한 부분들이 있는지 없는지들에 대해서 제가 그 결과들을 보고서 질문들을 드리게 되고, 그 질문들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저한테 답을 주시면 이제 이런 부분들 중에 본인한테 좀 그 변경이 필요하다, 수정이 필요하다 라고 하는 부분들은 왜 이렇고 이런 것들 이렇게 바꾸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
음.